민주당은 이번 담양 선거에도 후보를 낼 것입니까? 책임 정치를 위해 우리에게 귀책 사유가 있다면 그 지역에 후보를 내지 않겠다. 민주당은 그렇게 당헌 제구십육 조 이 항을 만들면서 국민의힘보다 우월한 도덕적 기준을 자랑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부산에서 오거돈 시장의 귀책 사유가 명백함에도 전당원 투표라는 꼼수를 써서 후보를 공천했습니다. 급기야 작년엔 결국 당헌 당규를 재개정하여 재보궐선거에서 곡성에 후보를 냅니다. 이래서야 그놈이 그놈이라는 소리를 어떻게 반박합니까? 오히려 국민의힘은 민주당을 따라 무공천을 약속한 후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민주당은 이번 담양 선거에도 후보를 낼 것입니까? 여전히 애정을 가지고 있는 민주당에 대해 오랜 세월 헌신한 노력을 담보로 조심스레 말씀드립니다. 내란 세력, 후한무치, 없어져야 할 정당인 국민의힘보다 못하다는 소리를 듣게 하지 말아주십시오. 험지의 당원들이 수십 년 세월 동안 가져온 자부심을 무너뜨리지 말아주십시오.